이 작은 새싹들이 벼룩나물입니다. 잎과 꽃이 벼룩처럼 작은 벼룩나물은 지금 뜯어서 나물로 먹으면 맛있고 영양가가 높은 봄나물로 손색이 없습니다. 밭에서 흔하게 보는 이 벼룩나물은 지역에 따라 개미바늘, 벌금다지, 나락나물 등으로 불리며 생명력이 강해서 지천으로 널려있는 들풀입니다. 벼룩나물은 지금 새싹들이 올라왔을 때 채취해 끓는 물에 살짝 데쳐 한 번만 헹군 다음 나물로 먹거나 생으로 겉절이를 해서 먹어도 좋고, 아니면 초장에 찍어서 먹으면 맛이 담백하고 부드러워서 봄나물로 먹기에 딱 좋습니다. 충청도 지방에서는 이 벼룩나물을 초고추장에 무쳐서 즐겨 먹고 있습니다. 벼룩나물은 글루코사이드, 비타민, 사포닌, 칼슘 등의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한방에서 벼룩나물 생약명은 천봉초라 하며 주로 간염, 해독, 타박상, 치질, 그리고 풍치를 치료하는 치료제로 쓰이고 있으며 말린 전초는 달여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초는 즙을 내어 머금거나 마시면 풍치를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이 벼룩나물 어린 순을 따서 덮어서 차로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벼룩나물은 잇몸질환 개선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약초입니다. 일반적으로 잇몸이 아프고 치아가 흔들리는 잇몸병을 치주질환인 풍치라고 합니다. 풍치는 치아 주변 조직에 염증이 있는 상태로 치아뼈까지 파괴되는 잇몸질환입니다. 풍치로 인해 잇몸질환이 심한 사람들은 이 벼룩나물 달인물로 가글을 해주면 잇몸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다리기가 귀찮으면 생초를 입에 넣고 잘근잘근 씹어주면 잇몸질환 부위의 통증이 사라져 아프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말린 벼룩나물을 가루내어 치약과 섞어서 사용하면 역시 잇몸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벼룩나물은 치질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치질에 걸리면 대부분 병원에 가서 치질 부위를 잘라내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논두렁과 밭두렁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벼룩나물을 한 움큼 뜯어다가 짓지어서 그 즙을 항문 치질 부위에 바르면 얄밉게 나온 치질 부위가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가끔 병원에 가면 원인 불명의 스트레스성 질환이라고 말하는데 막상 약을 처방받아 약을 먹어보아도 시원스럽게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벼룩나물은 습을 없애고 열을 내려 폐가 병들어가는 것을 다스려줍니다. 특히 벼룩나물은 폐가 병들어서 감기에 잘 걸리는 것을 다스려줍니다. 벼룩나물은 간염에도 도움이 되는 약초입니다. 간염은 바이러스, 약물, 알코올, 화학약물 등으로 인하여 발병하는데 평소에 이 벼룩나물을 꾸준하게 드시면 간세포 재생을 도와 간염 등의 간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 벼룩나물은 약성은 약간 따뜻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벼룩나물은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서 많이 드시면 요오드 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정량을 드시기 바랍니다. 벼룩나물을 약재로 사용할 때는 꽃이 필 때 뿌리를 포함한 전초 전체를 채취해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벼룩나물 7에서 11g을 물 1리터에 넣고 달여 식후에 3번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치질과 잇몸 건강에 좋은 벼룩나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